이천이십삼 년 여름, 한 해병대원의 죽음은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한 특별검사 도입을 두고 다시 한번 격렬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해병대 특검법, 그 시작부터 끝까지 팩트 중심으로 알아봅니다. 해병대 특검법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발생한 해병대 채상병 사망 사건과 관련하여 수사 과정에 대한 외압 의혹을 규명하기 위해 발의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현재 대한민국 정치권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입니다. 사건의 발단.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경북 예천군 내성천에서 집중호우 실종자를 수색 작전 중이던 해병대 일 사단 소속 채수근 상병이 급류에 휩쓸려 순직했습니다. 당시 채 상병은 구명조끼 없이 수색에 투입되었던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해병대 수사단장 박정훈 대령은 국방부 장관에게 수사 결과 보고서를 보고했습니다. 이 보고서에는 임성근 해병대 일 사단장 등 여덟 명에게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가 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수사 외압 의혹 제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 국방부 검찰단은 해병대 수사단으로부터 사건 기록을 회수했습니다. 이에 따라 채 상병 사망 사건에 대한 수사 주체가 해병대 수사단에서 국방부 조사본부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해병대 수사단장 박정훈 대령은 집단항명 수괴 혐의로 입건되었습니다. 그는 당시 국방부 장관의 지시를 어겼다는 혐의를 받았으나 박 대령 측은 수사 결과를 언론에 발표하지 말라는 부당한 압력을 받았다고 주장하며 항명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국방부 조사본부는 재검토 결과를 발표하며 임성근 사단장을 포함한 간부 두 명의 혐의를 제외하고 여섯 명의 혐의만을 경찰에 이첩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기존 해병대 수사단의 보고서와 다른 결과로 수사 외압 의혹이 더욱 증폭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해병대 특검법 발의와 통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은 순직 해병 사망 사건 수사 외압 의혹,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을 발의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일 이 법안은 국회 본회의에서 야당 단독으로 통과되었습니다. 국민의힘은 표결에 불참하며 법안 통과에 반대했습니다.
대통령의 제이 요구권 행사와 재표결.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윤석열 대통령은 국무회의를 거쳐 해병대 특검법에 대한 제이 요구권을 행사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야당이 독단적으로 특검을 추천하는 것은 공정하지 않다는 점과 경찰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특검을 도입하는 것은 법치주의에 위배된다는 점을 거부권 행사 이유로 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팔일 국회 본회의에서 해병대 특검법에 대한 재의결 투표가 진행되었으나 찬성 백칠십구 표, 반대 백십일 표로 부결되었습니다. 재의결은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과 출석의원 삼분의 이 이상 찬성이 있어야 통과되는데 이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현재 상황과 주요 쟁점. 야당의 입장. 야당은 대통령실의 수사 개입 의혹을 강력하게 제기하며 진실 규명을 위해서는 성역 없는 특별검사 수사가 필수적이라고 주장합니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에 대해 국민의 상식에 반하는 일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당의 입장. 여당은 현재 진행 중인 공수처와 경찰의 수사 결과를 먼저 지켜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야당이 독소 조항이 담긴 특검법을 일방적으로 통과시켰으며 이는 선특검, 후수사라는 비합리적인 주장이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일 특검팀이 공식적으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해병대 특검법은 기본적으로 육십 일의 수사 기간을 부여하며 대통령의 승인을 얻어 삼십 일씩 두 차례 연장할 수 있어 최장 백이십 일까지 수사가 가능합니다. 팔월 초를 기준으로 일 차 수사 기간의 절반이 지났으며 특검팀은 수사 상황을 고려할 때 최소 한 차례의 기간 연장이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사 대상은 채상병 사망 사건과 관련된 수사 외압 및 사건 은폐 의혹을 포함하며 윤석열 전 대통령을 비롯한 대통령실, 국방부, 해병대 사령부 등 고위 관계자들이 수사 대상에 포함됩니다. 특검팀은 수사를 어느 정도 마무리한 후 의혹의 정점에 있는 윤 전 대통령을 조사할 방침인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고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정의와 공정이 실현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과연 이 사건의 진실은 온전히 밝혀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 사회는 정의와 공정을 위해 어떤 길을 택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결국 진실은 외면할 수 없고 정의는 반드시 실현되어야 합니다. 이 사건이 우리 사회의 공정을 되찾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실은 가려질 수 없으며 책임 있는 정의만이 고인을 위한 진정한 추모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